안녕하십니까, 황금캐는 정선생입니다. 오늘은 6월 10일입니다. 고추밭에 나왔습니다. 저희가 여기 이제 한 4고랑, 5고랑, 한 5고랑 정도는 고추를 부직포로 씌워줬어요. 부직포를 이제 씌워준 이유는 이쪽이 벌레들이 이쪽으로 많이 덤벼요. 이쪽에서 이제 벌레들이 이쪽으로 이제 많이 덤비고 이래가지고 어린 고추를 좀 보호하기 위해서 부직포를 좀 씌웠고, 그리고 또한 5월 달에 제가 보니까 여기가 이제 기온이 뚝 떨어져 가지고 냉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고추는 25도 이상 30도 뭐 그 사이에서 굉장히 잘 자라요. 일단은 고추는 온도가 높아야 돼요. 그래서 그 온도를 높여주기 위해서 이 부직포를 씌웠습니다. 지금 여기는 이제 온도가 팍팍 올라가는데 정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고추가 아직도 요래요. 이제 고추가 거기는 밤에 보니까 온도가 10도 막 이렇게 떨어지니까 고추가 냉해를 입어 가지고 잎이 쪼글쪼글해요. 그래서 고추를 잘 키우기 위해서는 온도를 높여줘야 합니다. 이제 온도가 높이는데 쓰는 방법이 터널 재배, 비닐로 이렇게 씌워 가지고 터널 재배를 하는 경우가 있고, 그 다음에 이런 부직포는 막덮기 부직포입니다. 요거는 온도가 한 2도 이상 이렇게 올려줘요. 그래가지고 온도도 괜찮고 이렇게 뜨거울 때도 자기가 알아서 통풍이 되니까 바쁘신 사람들을 하나하나 관리를 안 해줘도 이게 좀 편하거든요. 터널 재배하는 비닐은 온도에 따라서 옆에 있는 구멍을 뚫어주고 위에 있는 구멍을 뚫어주고 이렇게 구멍을 뚫어줘서 고온의 공기가 빠져나갈 수 있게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이제 막덮기 부직포, 일라이트 부직포라 그러는데 요거는 이렇게 덮어놓고 그냥 냅둬도 됩니다. 그래서 한번 덮고 나중에 이제 어느 정도 컸다, 기온이 높아졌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벗기면 되거든요. 지금은 온도가 25도 이상, 뭐 30도, 32도 막 이렇게 올라가요, 낮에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앞으로는 계속 그런 온도가 이제 유지가 될 것 같아 가지고 이제 일단은 요거를 좀 벗겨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는 곁순 작업도 안 하고 아직 줄치기 작업도 안 했기 때문에 이제 줄치기 작업도 하고 곁순 제거 작업도 이제 해야지 고추가 위로 잘 큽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고추를 5월 3일 날 심었습니다. 여기다가 부직포는 5월 25일 날 좀 늦게 씌웠습니다. 그때 이제 좀 춥고 냉해가 오고 막 이래가지고 벌레도 많이 덤비고 이래가지고 이쪽을 이제 씌웠어요. 한번 지금 이제 어떻게 됐는지, 지금 25일 날 씌웠으니까 오늘이 6월 10일, 10일 되고 6일, 16일째인데 씌워 놓은 지 지금 온도가 좀 올라가서 이제 고추에 씌운 일라이트 부직포를 이제 벗겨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어떻게 됐는지 한번 확인도 해 보겠습니다.
자, 와, 엄청 컸어요. 우와, 완전 풀도 많고.
오, 크고 예쁘네.
우와, 고추 많이 컸어.
와.
우와, 많이 컸어. 우와,
와, 좋다. 예뻐요.
많이 컸죠?
잘 커요.
우와, 잎이 이제 뜨거우니까 이제 막 닿아갖고 잘 안 크네. 그래가지고 이제 빨리 이제 벗겨내야 됩니다. 이거 이제 풀도 이렇게 뽑아줘야 되고, 곁순이 <laughs> 엄청나게 컸어 지금. 우와, 이건 이제 어머니가 갖고 가서 이거 나물 해 먹는다고, 고추나물. 오, 나물 해 먹으면 맛있겠어요. 곁순나물. 오, 이거 엄청 부드럽고 맛있거든요.
어디요?
이거 고추나물 해 먹으면 맛있어요.
아, 그거 먹어요?
아, 이것도 먹어요, 따서.
오,
와, 곁순이 엄청 나왔어. <laughs> 지금 작업해줘야 되겠구나. 와, 이거 나물 해 먹으면 맛있어요. 고추나물. 우리도 집에 갖고 와서 이거 나물 해 먹어요.
진짜요?
예, 우리 여기 농약 하나도 안 친 거기 때문에 이거 갖고 와서 이렇게 먹어도 돼요, 이게.
오, 와,
맛있어요, 이거. 아유, 풀 냄새.
좋다. 에 <laughs> 풀 냄새? 오빠 카우야, 카우야. 수.
여기에 우리는 농약을 하나도 안 치기 때문에 이런 거 갖고 와서 바로 나물 해 먹으면 돼요. 오늘 요거 풀 뽑고 곁순 따서 집에 갖고 와서 나물 해 먹읍시다.
음. 어,
참기름 조금 넣고 그래서 무쳐서 먹으면 맛있습니다. 오늘은 그 요리 해 먹읍시다.
한번 해봐요.
풀 좀 뽑고 이 곁순 따고, 당신은 이거 harvest 하세요. 이거 <laughs> 수확하세요.
음.
이거 요렇게 곁순 제거해서 요거 이래서 갖고 와서 집에 먹으면 돼요. 요렇게 다 따. 맛있어요, 이거. 이것도 다 따요. 이것도. 곁순 너무 많이 나왔다. 그래서 위에 좀 키워줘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는 따줘야 됩니다.
와, 많아요.
예, 이 정도 따줘야 됩니다.
세상에나.
오, 고추가 많이 컸어요.
너무 맛있어 보여. 저도 따야 돼요. <laughs>
맛있다.